아, 일로 가서 좌회전.
응.
그래서 좌회전하고 손사거리에서 우회전.
Yes, yes. 봐봐요. 약간 영화 세트장 같다. 신기해요. 이런 곳이 있었네. 로임이랑 한 컷. 이쪽에서 보는 로임이가 좋아.
갔다 오자. 용산사 갔다 오자. 어차피 일로 지나가면 되잖아.
응. 진짜 갑자기 발길을 멈추게 만든 곳이었어. 진짜 드라마 세트장 같아. 영화 세트장. 로미 한 번만 서봐. 뒷모습. 로봇이냐? 우와. 갈까? 끝이네.
와,
우와. 지하철역이 바로 앞에 있긴 하네. 그치?
지하철 맞나? 이게 느껴진다.
응?
저기 막 생, 생기가 느껴진다.
어, 깜짝이야.
응.
고양이다. 우와. 멋있다. 여기는 용산사입니다. 들어가 보자.
어, 화장실도 있다.
어, 화장실 갔다 올래?
어, 이거 놀고, 놀고 있어라.
다녀오시오. 아, 여기 있을게.
갔다.
일 달러였어. 오. 우와. 우와. 어, 멋있다. 그치?
응.
여기에서 반달의 나무 조각 두 개를 집어서 소원을 빌면서 바닥에 던지는데 볼록한 면과 납작한 면이 각각 나올 때까지, 두 면이 엇갈릴 때까지 소원을 빌면서 바닥에 던져줍니다. 나무 막대가 많이 든 통에서 막대 하나를 꺼내서 막대에 적힌 번호를 확인하고 저기서 종이를 꺼내는 거야.
여기.
봅시다. 여기서 종이를 한 장 꺼냅니다. 이제 점괘가 맞는지 요거 확인해 볼게요.
이거 어떻게 확인해?
구글을 엽니다. 번역기를 씁니다. 촬영. 보여?
약간 이게 풀이를 해야 되는 것 같네.
아니야, 아니. 인사 안 돼. 자, 들어. 핸드하고 온다.
<laughs> 저는 증평 나왔는데 이게 검색을 하니까 나오네요. 당신이 있는 곳은 지금까지 많은 사람이 걸어온. 제가 올해 유튜브 구독자 만 명 넘게 해달라 했거든요. 이 번 풀이입니다. <laughs> 현재 위치에 다져야 한다. 더 높은 곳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지금의 입장은 버리는 때가 아니다. 세월이 지나면 당신 성장하고 조건이 된다. <laughs> 언젠가, 언젠가 만 명 되겠죠.
어, 이 회사 열심히 다니고.
만 명 되는 날까지 화이팅. 와, 진짜 멋있다. 아, 그래도 점괘가 좋네요. 헉, 진짜 멋있다. 잘 부탁드려요. 저희 점괘. 전 소원이 세 가지예요. 열심히 빌었습니다. 여기는 화시지의 야시장입니다. 몇 번째 야시장이죠?
세 번째.
세 번째 야시장입니다.
어, 야시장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실하다.
맞죠?
응, 안 해.
어, 납니다, 납니다.
와, 땡모반. 어, 지두미 냄새.
와.
우와, 개구리다, 개구리.
어?
개구리 배 갈라놨어.
어, 싫어.
이거 완전 로컬 같은데? 아, 발 마사지구나. 그, 요, 그거다. 그네. 우와.
우와.
어, 혓바닥, 혓바닥 봐봐, 혓바닥.
진짜 뱀이다.
오, 여기, 여기 좋아 보인다.
여기 있다.
예. 제일 좋아 보인다, 일단.
네. 근데 장사를 안 되는 것 같아.
아, 이게 모형인가?
파파야.
오케이, 한 잔.
One. Large? One size?
모르지. 달란 냄새
파파야.
요거네.
아, 맞네. 파파야 밀크.
네.
谢谢.
이제, 어, 가자.
와. 파파야 밀크입니다.
이거 난 파파야를 먹어본 적이 없어. 시원해?
맛있는데 우유 맛이 나서 그런가?
그거 동남아 맛, 동남아의 맛이야.
냄새가 좀 나서 그런, 그렇다 해야 되나? 맞아. 어, 오늘 일정은 발이 너무 아픈 관계로 여기서 마무리를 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우리가 삼십 대라는 걸 잊고 있었어. 이제 택시를 타고 갈 거예요. 안녕. Good morning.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오십육 분입니다. 오늘 저희는 마지막 날이에요. 두 시 비행기를 타야 돼서 오늘은 남은 시간 동안 알차게 또 보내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어제 짐을 좀 써놓고 자서 다행이다. 다 못 먹으면 딘타이펑 포장해 갈 거야.
물집이.
내 생각에 포장을 해서 우유탕면 집에서 같이 먹을까? 내 핸드폰 들고 있나?
야. 응.
어.
아니 한국에서 파는 거 아니야?
어! 맞네.
얼마야?
일본 건가? 이것도 유명하더라고. 어, 나 이거. 어, 리치도. 쇼핑해야 될 거 여기 있어.
어?
굳이 큰 거기 안 가도.
추천 열 개.
어.
이거 이거 아니야? 미미크래커?
맞아. 쇼핑은 즐거워. 맥주 있고. <laughs> 어.
이거 여기만 팔아?
아니, 한국에 옛날에 팔았는데 없더라고.
이거 다 있네. 여기 이거 방향제다.
망고는 없다. 그거는 굳이 안 사도, 어. 굳이 안 사도. 육포는 어차피 못 들고 가고.
구매해야. 컵라면 말고도 이거 한 개 살래?
그래? 와, 나 이거 몇 개 사지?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천 얼만가?
천삼백오십 원.
펑리수. 어, 이거 유명해. 요거.
이거 이거
내가 아까 캡처한 거. 어, 망고젤리다. 하나 사갈까요?
이거 이거 살란다 나는. 한 개가 없잖아. 누가 샀어 이미.
알았어. 谢谢. 유제품 한 개 먹을래?
찾고 있어.
<laughs> 여기 아니야?
마마스틱 한 요런 게 맛있어. 요런 거.
한 개 사.
오! 꾸덕꾸덕.
보자, 보자, 보자. 육포는 반입이 안 되니까. 음, 보장. 다 산 것 같아요.
음, 깔끔하네.
젤리는 이렇게 사고 나중에 짠 돈 남으면 사야겠다.
어.
네요.
야.
袋有吗？袋子。
아, 오케이.
어, 어.
一个好。
봉수.
한 개, 이거.
응. 기본적인 중국어는 좀 배워놓고 와야겠어.
음. 도움 되네.
카드 결제했습니다.
그쵸.
응.
이렇게.
족발국수집 택시 부를게요.
哦，永乐市场，对啊，这个永乐市场。
음, 근데 음, 우리가 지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여기.
아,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어.
这个，
음.
어.
等一下要叫叫 taxi，然后我再跟他说，他帮你载到路，载到这边，你会
여기서?
너,
到这边嘛，对不对？那你要坐 taxi，嗯，
응.
아,
然后他马上帮你开车到这边来，所以你要先怎么讲？帮你叫车，然后我再跟他说，
아, 아, 좀 잡아라고?
对，然后我再跟说你要到目的地，他就帮你载到目的
아,
아,
地，好不好？
어.
어. 그러면 이거 취소해야 되나?
자, 불렀어?
아니, 아직 안 불렀어.
아, 저기 바로 생각했는데.
안 불렀네.
我再跟他跟跟 taxi 讲，然后
<laughs>
아, 아,
帮你送到那个地方。
아,
谢谢.
哦，你等一下啊哈。
바로 준다는데.
어,
근데 이거 하면 오래 걸리잖아.
그치.
이게 훨씬 빨라.
这个哈，在那边和这这个永乐市场在那边，
응. 아, 어, 이거 내가 이거.
永乐市场对啊，taxi 七分钟，
중국어.
응.
马上就到了，就是他，哎，开车到这个地方七分钟，
응, 응, 응.
응, 지금.
那七分，等一下哈，帮你看一下啊。
여기가 맛있는지 궁금하다.
러죠?
어.
러우저우 맞나? 이거, 이거, 러죠?
어, 맞지, 이거지. 어. Tasty? <laughs> Tasty?
哦，赞。
어. <laughs>
<laughs>
我帮你来，我帮你打电话叫去叫，等一下哦。
어. 아, 콜택시 불러준다는 얘기인가?
모르겠다.
와, 나 진짜 말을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아니, 그냥, 루미야, 그냥 부를까?
부르면 된대, 우리가. 어?
그치, 그 부를게. 왜냐면 시간이 너무 일단 없어.
어, 잠시만.
잠시만. 불렀다고 얘기해야겠다. 아, 취소했어.
叫计程车不能
아,
아,
一样，不能。
택시 불러주셨나봐. 아니, 그러면 결제 이런 것 때문에.
이거 공도 많다.
그럼 어떻게든 되겠지. 시간, 시간이 많이 없는데요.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은데?
然后待会他帮你送，我跟他讲在哪。
도요타 나오죠.
요게, 어, 요 번호고.
什么东西？
上面有写车牌啊，哪个？
有有车牌号在这里哦。
차 번호.
아, 너,
我帮你看一六八。
설명도 해주시겠지?
어, 해주시겠지.
<laughs> 아.
等一 下啊。
아니, 바, 바로 카카오 킨다.
어.
잠시만, 해주신, 해주신다니까.
啊，没关系，我当那个转弯就好，再跟他讲一下就好了。
知道了，等我一下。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laughs> 바보들의 향연이다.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아, 하오, 하오.
像这 个我们可以在你一起就来了，
아,
아,
比较快，漂亮哦。
谢谢. <laughs> 모르겠어.
예쁘다고?
그런 것 같아.
아. <laughs>
<laughs> 谢谢.
谢谢, 谢谢.
要玩几天？
어떻게?
三五天。台湾。
여기 며칠 왔냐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이, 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요거.
어.
几天？三天。
어, 어, 谢谢.
어, 왔다.
来了吗？对来了，来。
오, 감사합니다.
빨리 가까이.
어.
然后他帮你带到这个目的地。
아, 오케이.
아,
OK。
谢谢.
这样单子要给你吗？OK，在这里。
谢谢.
好，拜拜。
엄청 친절하셨어. 나중에 <laughs> 편집할 때 번역기 한번 돌려야겠다.
번역기 돌리면 알 수 있나?
그래도 이렇게 좀 해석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 중국어 잘하시는 분 찾습니다, 이렇게.
네.
아, 진짜. 근데 나도 한 번씩 저러거든. 매장에서 외국인들이 막 길 못 찾으면 나와가지고 막 번역기 막 쓰면서 일로 가면 된다, 절로 가면 된다 막.
음. 진짜야?
어. 진짜야. 내가 영어는 못하지만 친절한 그건 해줄 수 있어. 오픈런이다, 거의.
이 사람은 왜 이리로 가고 있을까요?
이렇게 길이 없나 봐. 어, 잠깐만, 근데 그거 켜볼까? 어? 왜 밑으로 가지?
있긴 있긴.
물어볼래?
이거
어. 어, excuse me.
Yes.
아, here. 무슨 어, go here.
No, you want to go here?
예, 거기야.
Right now?
예.
어.
Okay. Show me the address.
아, thank you.
아줌마 딴 데 알려준 것 같은데?
叶家肉粥。
맞지?
응.
혹시 맛집을 알려주신 게 아닐까?
내가 봤을 때 메인 스트리트.
叶家肉粥。
로쭈. 로쭈 맛집 알려줬나 보다.
어.
아.
그 그곳으로 가라고 하신 것 같은데, 어, 잘못 갈 뻔했다.
너 저기 사진을 보여주니까. 응. 로, 로쭈 맛집 갈 뻔했다.
어.
느낌이
지도 한번 보자.
그거 있다, 있네.
없나? 다시 가고 있나?
응.
전혀 다른 데로 갈 뻔했습니다. 그래도 친절하시니까 택시까지 불러주시고.
응. 응.
쉽지 않아.
역시.
요시? 어, 근데 제대로 찍어주셨다.
도착 후.
어이, 바이바이, 휴식.
바이바이. 谢谢. 자, 저희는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움직인다. 백종원 스푸파 보고, 아 귀여워. 스푸파 보고 족발국수? 그거 먹으러 왔어요. 그리고 들어가기 이렇게 옆문으로 데려다 주셨어요. 우와, 완전 로컬인데요. 우리 왜 이렇게 좋아해?
정겹다. 정겹다 아니라 좋다, 이게.
여기인가?
여기 보면은, 여기 이름이 적혀있다 했어.
어. 테이블마다 지분이 있구나.
무슨 막,
응. 어디지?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 이쪽인 것 같은데?
이름 한 번만 다시 보자. 돼지 그림이 있는. 나, 내가 봤을 때 여기였는데? 어, 여기다! 여기다, 롤미야. 어. 어, 어. 와우.
로조 아닌데? 이거 족발국수인데?
족발국수.
부터 먹을까?
어, 부터 먹자. 어차피 두 개 다 먹을 거잖아.
응.
어, 이거 먼저 먹자.
이거 한 개? 두 개?
어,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 가지고 뒤로 갈까?
어.
Ten o'clock? 아, 오케이.
그러면, 러우저우.
로, 로저부터 가자.
아. 여기다.
어, 여기 와.
어, 여기다. 가격이 올랐어. 네 달 전이랑 가격이 올랐습니다. <laughs> 실시간 붉은 돼지꽃, 불새우, 도미.
아니, 아니, 로저. 요거랑 요거. 어, 두 개다.
어, 어.
이 두 개 먹었다.
One, one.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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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빼.
네.
네. 오케이.
오. 우후. 아, 그러면 여기서 먹고 저기 가면 이제 딱이겠다.